계시록 3장 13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님께서는 각 교회에 이기는 자에게 상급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상급은 실상 어떤 교회에 속했든지 간에 그 상급을 받기에 합당한 자에게 수여될 것이겠죠. 에베소 교회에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에베소 교회에 속한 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받기에 합당한 어떤 이기는 자에게 그러한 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머나 교회에 이기는 자에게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서머나 교회에 속한 성도들만 얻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이미 제5권 천국에서 주님께 열매를 맺은 모든 성도들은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 쫓기지 않음을 보았습니다. 또한 사데교회에 이기는 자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은 흰 옷들인데 그 옷들 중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나타내는 세마포를 모든 이기는 자가 입게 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각 교회에 이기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시는 상들이 서로 다르게 표현된 것은 그 교회의 성도들이 이겨내야 할 상황에 맞추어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이기는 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모든 교회들에게 하셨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께서 칭찬을 하시고 책망을 하시지 않으셨기에 다른 교회들이 이 교회를 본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신 이기는 자에 대한 상급의 약속은 다른 교회들에게 주신 것들과 조금 다릅니다. 그 약속 중에 천년왕국이 지나간 후에 있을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보게 될 새 예루살렘의 이름에 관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얼마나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면서 주님을 순종했는지를 말합니다. 또한 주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떠하신 분이신 것에 대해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장 잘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로써 모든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되기를 원하심을 보이셨습니다. 각 교회가 처한 상황이 다르지만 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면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될 것입니다. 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므로 각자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다를지라도 주님의 몸인 교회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빌라델비아와 같은 모습을 보일 것이며 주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휴거의 약속을 주셨지만 그것은 그들 모두가 자동적으로 휴거를 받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에도 이기는 자에 대한 상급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이기지 못하는 자가 있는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